오늘의 메뉴는 닭도리탕. 소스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고춧가루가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고추장 크게 2개, 간장 물려.
하나, 둘,
약간 달달구리하게 먹으면 좋으니까
하나, 둘, 셋, 넷.
굴소스 하나, 그리고 후추 하나 정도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하면 닭볶음탕 소스 완성입니다. 너무 번거롭지 않습니까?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단 하나의 소스, 용소스 만능 볶음장. 여러분, 이 만능 볶음장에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프라이팬에 잘 씻은 닭을 얹어주고요. 닭 한 마리 기준으로 용소스 200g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둘러주고요. 물을 살짝 잠길 정도로 여기에 물엿을 한번 이렇게 한 뿌리 정도만 가위로 큼직큼직, 양파도 가위로 큼직큼직하게. 여러분, 이렇게 하면 닭볶음탕이 끝났어요. 이렇게 잘 저어주고 끓을 때까지 기다려보죠. 자, 여러분, 15분 정도 끓였는데 감칠맛 나면서 짤아서 매콤하게 기가 막히게 익었습니다. 여러분, 용소스로 편하게 요리하세요.